횡단보도 있었고 초등학교 앞에 이제 강아지랑 있는데 이제 파란불에 차가 오게 서서 기다려 했다가 빨간불에 딱 바뀐 거 보고 이제 하니까 택시가 그냥 오는 거야.
오.
빨간 거 안 보여? 안 보여? 그랬더니 이제 못 들어서 저는 빵 그러면서 이제 미안합니다라고 와이프는 봤대요. 근데 빵? 빵? <laughs> 이 새끼가 빵?
빵!
야, 내가 왜 방범 얘기가 나왔는지 알 것 같아.
홍반장님.
맞아, 사장님 홍보하는.
아니 왜냐면 나는 기다렸잖아. 근데 빨간불인데 지가 무시하고 오면 안 되지.
그럼 안 되지.
횡단보도인데. 와이프는 뒤에서 봤대. 빵 그러면서 막 이랬는데 빵? 빵?
버스 정류장 걸어가다가 애들이 막 타니까 아차 사장님도 전동 킥보드 사셨대. 와이프가 왜? 그래서 아, 사장님 댁은 거기 근처에 편의점도 없고 가게도 없어. 가려면 1km는 가야 돼서 걸어가기도 힘들고 여름에. 그래서 하나 샀다고. 얼마나 위험한데.
맞아.
와이프는 겁이 많아. 얼마나 위험한데. 그랬더니 야, 괜찮아. 그랬더니 아, 그걸 사실 바에 차라리 스쿠터를 사시지 그러는 거야. 내가 순간 내가 순간 어 진짜?
그걸 노리셨구나. 야.
<laughs>
큰 그림. 야, 큰 그림.
내가 진짜?
아유, 빅피처.
그래서 내가 아이 스쿠터는 사모님이 못 사게 해서 왜 킥보드보다 스쿠터가 더 안전하지?
훨씬 낫지.
했더니 스쿠터 사면은 회사까지 몰고 오시지 않았더니 아 그거 안 되겠구나. <laughs>
사모님 그거 모르세요? 저 스쿠터 하나 베스파 사고 싶어서 헬멧부터 사놓고 수많은 작업하다 결국에 실패해서 전동 킥보드라도 하나 건진 거.
알죠.
그 한여름에 걸어오는데 진짜 다 젖었어요.
아유.
죽죠.
죽는 척하고 뭐 사갖고 들어오니까 그렇게 더워.
이거 한여름으로 이렇게.
죽는 줄 알았어. 근데 와이프도 아는 뭐 심부름이었거든.
아, 그거 참.
뭐라도 하나 그럼 사야겠다 그래서 그래? 근데 이제 머릿속에 말폭에서 베스파가 띠리링 떠 색깔 뭐로 할까 샀는데 전동 킥보드라도 하나 사든가 그러더라고.
<laughs> 미치겠다. 띵.
그럴 때 얘기할.
<laughs> 왜 띵떠는?
그게 더 위험하다니까.
그것도 사지 마 그럼 어떡해.
그러다가 원래는 전기 자전거였어요. 근데
아
아.
그러려면 지금 제 거 그 몰튼을 팔고 사라. 근데 이제 저는 그 몰튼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좋죠.
못
이쁘죠.
나는
팔 줄 알고 그 얘기한 거 아니에요.
저거를 팔 수는 없다. 이제 이렇게 된 거지.
아니, 나 같으면 하나 사갖고, 야, 주웠어.
<laughs> 주웠어.
오다 주웠어. 그건 샤넬백이나
아니,
도둑이지 그러면.
가능한 얘기지.
아니, 나 그러면 뭐 자전거 하나, 야, 이 1+1으로 스쿠터를 주더라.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근데 사면 뭐해? 헬멧 팔았잖아, 또. <laughs>
그래.
그 헬멧은 따로 있잖아요, 사장님. 전동.
자전거 헬멧 사놓은 거 있었죠.
아, 그거 쓰시는 거.
그거 헬멧이 훨씬 이쁜데.
그렇다고 정신병자인 줄 알지 그게 오토바이 헬멧 쓰고 전동 킥보드 타고 다니면.
킥보드도 조심해야겠더라고요, 사장님.
아니 위험해요 솔직히.
아, 진짜 위험해요.
진짜 위험해. 길에서 그건 사고 나면 대형 사고니까
아니 그게 진짜 타보니까 알겠어요. 아 이건 정말 애들이 진동 때문에 도로에 나올 수밖에 없고 또 도로에서 이게 25가 체감으로 느끼기에 굉장히 빨라요.
위험해. 맞아요.
그러면 내가 차보다 빨리 갈 수 있다는 생각이 또 들고 근데 이걸 돌뿌리 하나나 덜컹 한 번이면 그냥 날아가는 거거든.
아니, 그러지 말고 사모님이 왔다 갔다 하는 지역 있으면은 얼굴을 우리가 모르니까 만약에 그 옆에서 <laughs> 아, 요즘 킥보드 타는 사람 이해를 못 하겠어. 그럴 바에야 스쿠터를 타지 그 위험한 걸 왜 탄대? 아, 이런 아니 뭐를 아니 뭐 아니 뭐를 뭐 얼굴 다
그랬더니 사모님이 꼴리 실장님.
목소리 들었어.
뭐야
목소리 듣고 아이 진짜.
아니 얼굴을 모를 것 같아요?
그렇게 아씨
옛날에 우리 부산에 PT 갈 때 그 저 차에서 신발 벗고 탄 동학생 입이 다 퍼졌는데
그렇구나.
근데 한문철 TV에서 누가 그거 킥보드에 여학생들 4명 타가지고 가.
4명, 4명. 아니 그건 진짜 걔네들 정말 위험한 짓 한 거야.
야, 그죠.
죽는 거야. 얼굴 다 갈리고 죽어 진짜 그러다가.
미쳤어, 미쳤어. 4명은 어떻게 그래.
Couldn't care less about the rat race. Windows down, doing 20 in the fast lane. I'ma get there at my pace. I'm trying to slow it down. All the static on the airwaves, broken signs.